여름 낚시는 울릉도, 겨울 낚시는 제주라고 했던가. 제주도 겨울바다는 그만큼 입질하는 재미가 쏠쏠하다.
배 위.
물론? 아이고, 아. 아빠가 한 마리 걸었다. 제대로 걸었다.
그렇다고 해도 고기도 사람 볼 줄 안다. 노련한 아버지 옆에서 어린 아들은 입으로만 월척을 외치고 있는데
지금 좀 밀리고 있네요. 아, 조금만 기다려봐요.
어, 한 마리 걸었어. 오, 두 마리야.
낚싯대 하나에 물고기 두 마리가 딸려온다.
이야. 그러니까 임마 아빠 한다 해. 두 마리 동시에 물었구만. 좀 깊이 있네, 물이 차보니까.
성대에다 뱅에돔까지. 오늘 낚아서 오늘 먹으면 더 이상 욕심도 없다.
배 위에서 낚시하는 부자.
즐거운 어부 태수 씨의 넓고 푸른 바다다.
타이틀 자막, 태수씨, 소중한 인연을 낚다. 눈 덮인 산자락 아래 아파트와 건물들이 옹기종기 모여있고 항구에는 배들이 정박해 있는 제주특별자치도 제주시.
이월이면 감귤 수확도 다 끝났을 때인데 게으른 농사꾼인가 이 감귤밭에는 아직도 귤이 그대로다. 귤을 겨우내 그대로 두는 것도 그날 먹을 것은 그날 딴다는 태수 씨 원칙 때문이다.
야야, 아들, 이거 드러내라. 일단 요걸 드러내라, 나. 저 걸음부터 빨리빨리. 어이, 저 밭에만 갖다 놔. 안에 갖다 놔, 저 안에.
아들이 상자를 들고 귤밭으로 들어간다.
얘는 왜 이리 작을까?
남들처럼 한꺼번에 따서 저장고에 넣어둬도 되련만 덕분에 아내도 아들도 날마다 귤을 따는 게 일이다.
아들 동훈 씨가 귤을 따고 있다.
큰 거.
어, 정말 맛없게 정말 맛없게 생겼다 이거.
깨끗한 것만 따. 아니야, 맛있어. 까고 먹어봐. 진짜 맛있어.
쪼글쪼글한 귤이 맛이 있을까?
어떤 사람들은 또 이런 것만 달라고 그래.
남편 오십구 세 이태수 씨.
큰 것만. 어떤 사람들은 짠짠한 것만 달라고 그러고. <laughs> 좀 많이 퍼주지. 좋아해.
아들이 귤을 건넨다.
아빠 이거.
안 먹어.
뭐야?
안 먹어.
뭐야?
내가 알아서 안 먹어.
어, 그.
나 손 있고 발 있고 다 있어.
네, 잘하세요.
그래서
아, 상남자.
남이 나한테 뭐 먹여주고 이러면 딱 질색이야.
딱 골라 이거 상남자, 상남자.
술도 따라주는 거 별로 안 좋아해. 내가 알아서 따라 먹지. 근데 손발 다 있는데.
아빠요?
아들 삼십 세 이동훈 씨.
그냥 남자. 진짜. 네, 그냥 남자. 그냥 상남자, 상남자. 아, 소주.
손님들을 위해서 겨우내 나무에서 숙성된 귤만 고집하는 태수 씨니 아들 녀석이 뭐라고 하는 것도 어쩔 수 없다.
제주 시내 주택가 이면도로. 태수 씨네가 이곳으로 이사 온 것은 일 년 전. 나이 육십이 다 돼서 처음으로 집을 사고 그 아래층에 차린 작은 횟집이 태수 씨 가족의 일터다.
횟집 안.
어, 경식이네 팀에, 어? 경식이네 팀 중에 한 명 회원공사 이거 옥동구이 하나 보내달라는데?
요즘에는 큰아들 동은이가 아버지 일을 배우겠다고 식당 일을 거두는 중인데
조금 더 나오는데 이걸 뺑 눌러서 포를 떠갖고 나가게 되면 지리가 맛이 덜해. 왜냐면 먹을 게 별로 안 나. 이 살이 좀 붙어 있어야 지리가 맛있거든. 이게 뺑 눌러서 칼로 다 떠내버리고 나면 뼈만 쏙 솔방 남기잖아.
네.
그러면 지리 맛이 별로 없어.
오늘 횟감은 아침에 낚아온 뱅에돔이다. 그날 잡아온 고기로 그날 장사를 한다는 게 태수 씨네 횟집의 원칙인데
여보세요? 예.
그 사이 예약을 묻는 전화가 걸려왔다.
아, 우리 일곱 시부터 장사하는데 아버지가 아침에 고기 잡으러 오셔야 돼가지고. 몇 분이세요? 여덟 분, 여덟 분. 예. 그래도
죽어도 안 됩니다. 죽어도 안 됩니다. 열 명이라도 안 됩니다.
그날 잡은 고기가 없으면 아무리 손님이 많이 와도 받지 않는다. 이것은 이십여 년간 태수 씨가 지켜온 손님들과의 약속이다.
아들 삼십 세 이동훈 씨.
부모님은 그냥 있는 것만, 예. 그날 잡은 것만 하시니까 저 입장에서는 아깝죠. 아, 왜 손님을 <laughs> 내보내지? 손님을 안 받지? 그랬는데 지금은 조금 이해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나중에 만약에 저가 하게 된다면 아마 돌려보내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네.
꿈 깨라.
네?
꿈 깨.
아, 아빠가 회, 회칼 못 잡을 날이 오겠지. 아빠, 십 년 후에는 시대가 바뀌잖아요.
아빠 바뀌든 말았든 간에 그런 했지 말라면 하지 마.
그래도 아버지의 그 뚝심이 이름 없고 작은 식당을 지켜온 비법일 것이다. 고집스럽기는 밑반찬 담당인 어머니도 마찬가지다.
아내 오십이 세 문진숙 씨.
옥동나물. 어, 이게 되게 맛있어요. 제주도는 얼지 않잖아요. 예, 그래서 되게 달아요.
땅콩을 넣어 멸치를 볶는다.
우도 땅콩이에요. 동그랗고 좀 알이 작고. 네, 이거 껍질채로 먹어요. 이렇게.
태수 씨 아내 진숙 씨는 제주도산 싱싱한 제철 재료들로 그날 반찬을 그날 만든다.
미리미리 만들어 놓으면 냉장고에 들어가야 되잖아요. 네. 맛이 없어. 아. 그래서 그때그때 하니까, 그러니까 손님 모시기 한 두 시간 전 이럴 때는 되게 바쁘지. 음. 그때 반찬을 딱 만드니까.
둥글게 마른 양배추를 썬다.
마음이 바쁘니까 별로 안 예쁘게 되네.
이제껏 진숙 씨는 직접 만든 반찬이 아니면 손님상에 올려놔 본 적이 없다. 그 덕분에 밑반찬이 맛있다는 칭찬도 많이 듣는다.
손님 상에 갖가지 밑반찬이 차려져 있다.
저녁 무렵 드디어 태수 씨네 식당 문이 열렸다. 식당의 손님들은 대부분 예약을 하고 오는 단골 손님들이다.
아내와 아들이 손님과 반갑게 인사를 나눈다.
아,
형 뭐 게스트하우스 잡았다고 하더라고요. 공항 근처에.
아, 공항 근처에?
이, 아, 어제 게스트하우스에 만나가지고.
니도 니도 막 정신없이 바빴네. 여기 와도.
아, 직장 동료예요?
손님 한경식 씨.
지금 두 달에 한 번씩 거의 오고 있어요.
왜 이렇게 자주 오세요?
원래는 아는 형 때문에 왔었는데 그때 이제 아버지랑 어머니랑 이렇게 되게 좋으셔가지고 온 김에 형도 있고 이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왔죠.
남편이 뱅에돔을 먹기 좋게 썰고 있다.